환영합니다. 최고의 명품 코인만 골라드리는 이사장입니다. 다들 현충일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빠르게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할게요. 도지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시바이누, 칠리즈, 블러, 미나코인 등등 최근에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현재 수익률인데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저희 코인 백화점은 주말과 공휴일 상관없이 투명하게 계좌 오픈하면서 영상도 올려드리고 뿐만 아니라 정보방에서는 시장 모니터링을 통해 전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날그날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코인은 영상보다 훨씬 빠르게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100% 무료로 운영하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들어오셔서 구경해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편하게 들어왔다 나가셔도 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오늘 추천드릴 코인 설명 시작할 거고 바로 이 시바이누 코인이에요. 추가 상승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빠르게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자, 현재 밈 코인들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높아지면서 보유하고 계시거나 계획 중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자, 이번 영상도 무조건 끝까지 시청하셔서 함께 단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최근 시바이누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강력한 급등 시그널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미리 그어드린 이 아래쪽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다가 최근에 이 위쪽 매물대인 0.04원대까지 단기적인 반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금 현재에 이르러 가격이 내려오면서 주황색깔 120일 장기 이동 평균선 터치하자마자 반등하며 위쪽에 안착을 해주었는데요. 장기 이동 평균선들의 지지가 얼마나 강력한지는 제 영상을 챙겨봐 주신 분들이라면 분명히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전 데이터를 보시게 되면 이 세력들이 고점을 만들고 개미들이 달라붙게 됐을 때 물량을 털어내면서 개미털기를 하죠. 그리고 어느 정도 가격이 내려가면은 다시금 가격을 올리면서 개미들이 희망적인 매수를 할 때마다 가격을 내리는 걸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개미털기를 통해서 가격이 지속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를 반복하는 거죠. 지금의 자리는 0.04원에서 가격이 다시 내려오며 말씀드렸듯 120일 주황색깔 장기 이동 평균선에 안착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자리는 세력들이 다시 중간 매물대까지 가격을 올리기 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추가적으로 굉장히 좋은 환경일 수밖에 없는 게 비트코인이 며칠 전부터 굉장히 큰 반등을 해주고 있고 머지않아 알트장으로도 많은 자금이 들어올 겁니다. 그럼 당연히 수많은 개미들이 달라붙게 되고요. 그 전에 미리 지금 같은 가격대에 선매집을 해둬야 세력들이 가격을 내리기 전에 안전하게 고점 부근에 입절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곧 다가올 순환 펌핑 돌게 되면은 매우 높은 확률로 다음 주요 매물대인 0.05원대까지도 단기적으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영상은요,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 하기까지 시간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고 혼자 섣불리 매매에 나서시면 안 돼요. 제가 항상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서의 실시간 대응법 정보방에서 빠짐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그럼 오늘 영상은 시바이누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공휴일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 영상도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코인백화점의 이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